많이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이제 그것을 초월하여 이제는 이제 그것 때문에 또 추석 명절 조상을 섬기는 그 문제 때문에 또 우상을 섬기는 그 문제 때문에 자유한 자들도 있는데 아마 어떻게 지내야 될지 좀 많이 갈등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사실 우리 기독교인 중에 추모 예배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추모 예배가 맞을까라는 생각이 참 듭니다. 누구를 추모한다는 것. 근데 사실 사람이 죽어 영혼이 떠나면 그 이후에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희도 저희 가정에서 처음에는 제사를 지냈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예수를 믿고 저희 형제들이 한 명, 두 명 예수를 믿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그 제사를 참석하기가 어렵고 또 그것이 굉장히 부담이 되고 하니까 이제 저희 이제 큰형님께서 그러면 너희들 방식대로 예배를 해라 라고 해서 이제 예배를 하기 시작했지만 지금도 예배를 합니다. 명절에도 예배를 하고 하지만 참 애매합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는 말은 사실 그렇게 하지만 그냥 가정예배 하는 겁니다. 오랜만에 가족들이 명절에 다 모이니까 뭐 각자 섬기는 교회가 다르고 또 안 믿는 형제들도 있고 안 믿는 조카들도 있으니까 그때 모여서 우리가 찬양하고 또 기도하고 또 말씀을 들려줌으로 전도의 기회도 삼고 또 믿는 자들끼리 모여서 각 교회는 다르지만 함께 그냥 예배하는 겁니다. 추모라고 하는 것은 이미 먼저 간 그들을 우리가 뭔가 추모하고 그를 기리고 하는데 사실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그렇죠. 우리 예배하면 먼저 간 조상들은 거론하지 않습니다. 그냥 아직도 믿지 않는 자들이 마음이 조금 뭔가 허하기 때문에, 허전하기 때문에 그들 때문에 그냥 추모 예배다라고 하지만 그냥 모여서 우리가 예배하는 것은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예배합니다. 서로 은혜를 나누는 것뿐 다른 그 어떠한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혹시 이제 가정에서 명절에 이제 제사를 파하고 이제 예배를 지내면 먼저 간 우리 조상들의 영혼을 위해서 여러분 무언가를 하지 마십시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아닙니다. 이미 떠나버리면 그것은 하나님의 권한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알아서 판단하시고 알아서 그분께서 평가하시는 것이지, 아무리 조상들을 위해서 내가 그들을 위해서 빌어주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마음을 바꾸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냥 그들이 살았을 때에 그들의 믿음으로 결정되어지는 것뿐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그냥 가정에서 모여서 예배하면 이제 먼저 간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마시고 그들을 위해서 예배하지 마시고 우리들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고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위하여 예배하시고 그렇게 권면하는 시간이 되어야 됩니다. 아마 우리는 이제 제사를 지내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정에서 예배하다 보면 아주 막 또 막 기묘하게 또 이렇게 막 제사와 예배가 막 이렇게 섞여가지고 짬뽕 돼가지고 하는, 여러분 그럴 수 있는데 그러는 거 아닙니다. 그냥 가정 예배하는 겁니다. 오랜만에 자녀들 모여서, 오랜만에 형제들 모여서 우리가 사랑하는 우리 주님께 함께 예배하는 그냥 그 시간일 뿐입니다. 우리가 또 성묘를 갑니다. 자녀들과 성묘를 갑니다. 그 전에 살아계시던 우리 육신의 부모님들이 그 육신이 그곳에 있습니다. 지금 뭐 아무것도 없지만 어쨌든 그곳에 묻혀졌습니다. 근데 우리는 압니다. 우리의 본질이신 그분, 우리의 인격이시고 그분의 본질이신 그분은 그곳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가 입었던 옷만 거기에 있는 거예요. 근데 다 이미 흙이 되었어요. 거기 가서 우리가 만약에 절하지 않으니까 옛날에 같으면 거기다가 사과도 깎아놓고 막걸리도 뿌리고 그분이 생전 좋아하시는 거 뭐 또 갖다 드리고 또 절도 하고 같이 자녀들도 절을 하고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하는데 또 가서 아무것도 안 하더니 좀 뭔가 좀 허전해서 거기 가서 기도를 합니다. 제가 묻고 싶습니다. 무슨 기도하십니까? 뭐라고 기도하십니까? 아버지 잘 계셨어요 라고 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버지 잘 부탁합니까? 하라고 합니까? 무슨 기도하십니까? 제가 이게 궁금해요. 왜냐면 뭘 기도할까? 아무 기도 내용이 없어요. 할 내용이 없어요. 뭐를 할까 우리가? 그를 위해서 뭔가를 우리가 기릴 수 있을까? 그의 영혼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을까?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사실은 없습니다. 그냥 기독교이니까 기도한다? 아니, 기도는 어떤 받는 주체가 있고 하는 대상이 있을 건데 누구를 위해서 하는가? 누구한테 하는 것인가? 뭐라고 하는 거야? 기도는 우리는 먼저 죽은 우리 조상한테 기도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한테 기도하는 것일 텐데 뭐라고 기도할까? 여러분 뭐라고 기도하십니까?
근데 참 애매하죠. 근데 여러분, 저는 여러분에게 그렇게 권면하고 싶어요. 자녀들 함께 갑니다. 가면 자녀들과 함께 그곳에서 여러분 예배를 하십시오. 예배를 하시되 이렇게 말하십시오. 우리 조상들 살다가 이렇게 때가 되어 가셨다. 우리도 곧 이곳에 묻힐 것이다. 너희들도 묻힐 것이다. 우리는 살아있을 때 믿음을 갖고 하나님을 만날 그날을 기억하며 살자. 그래서 우리 죽은 자들을 위해서 예배하고 죽은 자들을 위해서 기리지 마시고 살아있는 우리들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우리 가정이 되자. 복받는 우리 가정이 되자. 우리도 곧 저곳에 있다. 저곳에 있다는 것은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 앞 심판대 앞에 설 것이다 라고 해서 살아있는 우리 가정, 자녀들을 위해서 예배하시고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사실 우리가 뭘 할 수 있습니까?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기도하고 이렇게 떴다. 그냥 여러분 눈만 감고 뜨는 것이지 우리 뭐 누구한테 기도할 대상이 있는 것도 아니고 할 말이 있는 것도 아니고, 한번 여러분 솔직하게 이야기해. 뭐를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습니까? 기도는 오직 하나님께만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미 간 자들의 영혼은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니까 그건 하나님의, 내가 아무리 뇌물 쓰고 내가 아무리 뭘 한다고 해서 하나님 마음 바뀌는 분 아니거든요. 하나님께 맡기시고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뭐냐? 나와 내 가정과 내 자녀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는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정을 위해서 예배하시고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가정을 하나님께 맡기시는 그런 시간들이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고, 가정에서 예배한다 그러면 오랜만에 모여서 우리와 함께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 자녀들이 잘 되기 위해서 서로 기도하고 이것을 위해서 하셔야 되지, 죽은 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뭔가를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는 거 여러분 그렇게 실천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1장 1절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자, 태초에 말씀이 계셨는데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랍니다. 곧 말씀은 하나님이시랍니다. 2절 보면 그 말씀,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3절에 보면 만물이 그로 인하여 그 말씀으로 인하여 지은 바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딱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아, 말씀은 어떤 추상적인 게 아니에요. 지금 여기서 말한 우리나라로 글로 말씀하니까 선생님 말씀, 아버지의 말씀하는 이런 말의 존댓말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 말씀이라는 뜻은 다른 여러분 성경에 다 적혀 있어요. 일하고 밑에 보면 로고스 이렇게 적혀 있어요. 로고스는 뭐냐면 영이라는 뜻이에요. 자, 14절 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그분이 누구냐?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다. 그분이 누구냐? 그 말씀이 하나님이셨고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또 그가 이 모든 만물을 지은 바 되신 분이신데 그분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데 그분을 자세히 보니 그분이 누구냐면 하나님의 독생자다. 그분이 바로 누구다? 예수 그리스도시다. 자, 18절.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우리가 아는 예수님이 누구냐면, 여러분 사람들이 예수님이 육신 우리 같은 모양으로 이 땅에 오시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을 무시하고 말 그대로 예수님을 막 맘먹어요. 예수님은 누구시냐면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그분은 하늘에서 오신 하나님이세요. 그분은 원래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여러분, 제가 말로 이렇게 쉽게 표현을 하면 이런 거예요. 짐승이라는 이런 어떤 짐승이라는 동물이라는 타이틀 안에 많은 존재들이 있잖아요. 많은 존재들이 있어요. 개도 있고 뭐도 있고. 그냥 이게 그냥 짐승으로 하나 이렇게 묶여 있는 거죠. 여러분, 사람도 남자가 있고 여자가 있어요. 늙은 사람도 있고 젊은 사람도 있고 그냥 우리는 그냥 사람이에요. 짐승과 사람은 자연학자들이 보기에 짐승과 우리는 동물로서 하나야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볼 수도 있죠. 왜? 육신이라는 것은 뭐 그들이나 우리나 비슷하니까. 근데 사람은 좀 다르죠. 사람은 영혼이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좀 달라요. 근데 사람은 이렇게 별 사람이 다 있지만 우리는 그냥 사람이듯이, 또 천사도 천사가 있고 천사장이 있고 만군이 있고 그렇지만 다 하나로 천사 이렇게 이야기하듯이 하나님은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이 하나님, 우리 인간도 인간 하나지만 우리 인간 안에 남자가 있고 여자가 있듯이 하나님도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고 또 하나님이신 아들이 계시고 하나님이신 성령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하고는 다른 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기에 아이고 우리는 저 짐승하고는 종이 틀리지, 우린 달라, 격이 틀려, 이렇게 이야기하듯이 하나님은 이 세 분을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세 분이 한 분이세요. 이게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시니까 사람들이 보고 예수님을 무시하는데 예수님은 우리의 창조주이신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은 인간이 우리와 같은 인간의 종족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새로운, 우리가 보기에는 새로운 분이세요. 우리는 전부 다 아담과 하와를 통하여 나온 아담의 후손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아담의 후손 속에 있는 하나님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세요. 그분은 우리와 다른 분이세요. 근데 그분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가? 그분은 말씀하세요. 내가 온 것은 내가 하나님이라고 너희들에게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너희를 위하여 대속물이 되어 주려고 왔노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신 그분이, 그러니까 인간의 혈통이 아닌, 아담의 혈통이 아닌 새로운 혈통, 새로운 분, 하나님의 혈통이신 하나님의 아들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우리 인간들과 함께 살았는데 겉으로 보기는 다 비슷한 것 같지만 그분은 말씀, 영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은 우리하고는 격이 다르고 말 그대로 우리 이렇게 표현하면 종이 다른 분이에요. 그분은 혈통이 다른 분이라는 거예요. 그분은 아담의 혈통에 속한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 오셨는가? 우리를 위하여 대속물이 되어주려고. 곧 우리의 이 영혼의 죄값을 그 예수님이 치러주시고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하늘에 속한 분이라는 거예요. 자, 요한 1서 1장을 한번 다시 봅니다. 요한 1서 1장.
요한일서 1장 1절 한번 보세요. 제가 읽겠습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아까와 같은 말 하는 거예요. 내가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 태초부터 있는 그 예수를 내가 너희에게 말하는데 그 예수님 내가 손으로 만졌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내가 직접 들었다. 그 예수님을 내가 보았다. 그 예수님이 누구냐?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누구냐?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맘먹을 수 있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분은 하나님이세요. 그분이 왜 오셨는가? 하나님이신 그분이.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빌립보서에 말하면 그분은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신데 동등함을 내려놓고 자기를 낮춰 이 땅에 오셨다. 그러니까 그분은 하나님이신데 육신을 입고 낮춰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유대인들에게 왜 십자가에 매달렸냐면 예수님이 그런 말씀하셨거든요. 그분은 나의 아버지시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자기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로 여겨 자기와 동등되게 이야기했다라고 해서 그게 참 신성 모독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아버지와 동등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분이 우리 딸이 있지만 저하고 우리 딸이 아버지니까 높이죠. 그러나 인격적으로 사람으로 그냥 동등한 사람일 뿐인 것 같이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신데 그 아버지를 아버지니까 그가 높였어요. 그러나 그분도 하나님이세요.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낮아져 이 땅에 오셨는데 그분이 말씀하세요. 그분이 왜 왔나? 나는 죽으러 왔다. 나는 죽으러 왔다. 제자들 베드로가 왜 그런 말씀하십니까? 죽는다는 얘기 좀 하지 마십시오. 사탄아 물러가라. 나는 죽으러 왔다. 예수님이 죽어야 우리가 사니까. 우리의 영혼의 죄값은 오직 내 영혼의 죄값은 피로만, 곧 누군가 나를 위하여 생명을 내어 주어야만 내 영혼이 살 수 있는데 우리는 모두 아담 안에 다 죄인이거든요. 누가 나를 위하여 죽어줄 수 있는가? 누가 거룩한 피를 흘릴 수 있는가?
이 인류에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인류가 오셨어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그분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려 주심으로 그 피가 내 죄를 사해 주신 것이에요. 예수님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에요. 뭐 때문에 오셨다? 내 죄를 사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내 구세주는 오직 예수만 되는 거예요. 얼마나 여러분 지금 내가 구원자라고 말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 세상에. 여러분, 대전에도 내가 예수라고 말하는 사람이 몇 명 있어요. 아주 유명한 사람들 많아요. 내가 예수다. 근데 그 사람들이 예수가 될 수 없는 것이 무엇인 줄 아세요? 그 사람은 인류의 혈통을 통해서 나온 자이기 때문에 그 피 자체가 죄예요. 우리는 모두 아담에 속해 있기 때문에 죄예요. 죄인이에요. 누가 나를 위해서 죽어준 자가 있던가? 예수 말고 누가 나를 위해서 죽어준 자가 있던가? 자기가 막 구원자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여러분, 다 거짓말장이들이에요. 오직 새로운 인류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죄가 없으신 분이시요, 그분만이 내 죄를 위하여 죽어줄 수 있는 오직 유일한 분이거든요. 여러분, 그분만이, 그 예수만이 나의 영원한 구세주인 것을 여러분 마음속에 늘 고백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여러분, 얼마나 많은 자들이 자기가 예수라고 말하는 줄 아세요? 자, 베드로후서 한번 보세요. 베드로후서 3장 9절. 자, 제가 읽을게요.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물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세상에 다시 오실 때 도적같이 그분이 이 세상에 우리가 아무도 예상 못할 때 다시 오실 때 이 세상은 끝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사람들이 내가 예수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내가 예수다. 내가 예수다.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해요. 아, 성령, 다른 성령이 내 안에 있다. 그래서 나는 보혜사 성령이다. 또 이런 얘기를 해요. 근데 여러분, 참 궁금한 것이 뭐냐면 우리 모두 다 예수 믿고 우리 안에 성령님이 와 계시거든요. 근데 우리 안에 계신 성령과 그 안에 계신 성령은 도대체 뭐가 다른가? 뭐가 다른가? 그분들도 그래. 아, 예수가 자기 안에 와 있다. 여러분, 예수님은 성경에 분명히 말씀하고 계세요. 예수님은 지금 하늘에서 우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고 계시고 그분은 다시 이 땅에 오실 때 천사장의 호령과 나팔 소리와 함께 이 땅에 오실 때 그때는 다 늦어요. 이미 그때 오실 때 이 하늘은 전부 다 풀어지고 여러분, 우리 모두 다 그때는 구원이 끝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자기가 예수다. 예수님은 오직 우리의 구원자 예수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리신 오직 그 이름, 천하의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이름은 오직 그 이름, 그 이름뿐이에요. 자기가 예수다. 자, 마태복음 한번 더 보세요. 24장. 마태복음 24장 23절. 마태복음 24장 23절. 자, 그때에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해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여러분, 어떤 사람에게 큰 표적과 기적이 막 있어요. 그래도 여러분 한 가지 뭐냐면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여러분 사기꾼입니다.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그 막 몸에 막 능력이 나타나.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사기꾼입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스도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수 있는 분이 아니에요. 그리스도는 어디냐? 하늘 보좌에 계세요. 그리고 27절에 보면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까지 번쩍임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뭐냐? 예수 오면 다 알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예수가 오면 번개치면 여기 있는 사람도 보이고 저기 있는 사람도 보이듯이 예수님이 딱 오는 순간, 여러분 초림할 때 예수님은 베들레헴에 아주 조용히 오셨지만 예수님 심판주로 오실 때는 천사장의 나팔과 호령 소리가 하늘에서 들려요.
조용히 오시는 분이 아니에요. 심판이 이르렀다. 마치 수업종이 끝나면 종소리를 치듯이 이 세상 끝났다 하고 천사장의 호령과 나팔 소리가 오는 거예요. 예수님 이 세상에 다시 올 때. 번개가 치면 여기서 보이고 저기서 보이고 모든 사람이 그것을 보게 되어 있지. 예수님 오실 때 왔나 안 왔나 이렇게 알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 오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때는 하늘이 떠나가고 모든 체질이 풀어지게 되어 있어요. 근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자기 안에 예수의 영이 있어 내가 그리스도다, 이런 말한 사람이 대한민국에 100명이에요. 100명. 한 가지 뭐냐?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내가 예수다. 여러분 다 사기꾼이고 다 가짜예요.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이는 오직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인류의 혈통이 아닌 그분만이 내 구세주지. 성경을 보다가 하나님의 영이 자기, 여러분 우리 성경 보다가 우리 다 하나님의 영이 임했어요. 성령님. 아니 그 성령님 말고 다른 영이 뭐가 있냐 이거예요. 뭐가 있어 도대체? 그들이 말하는 영은 뭐냐? 그들이 말하는 영이 바로 사단이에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 믿고 하나님 알고 나서 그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 하나님 알게 됐고 하나님 우리 안에 계시는데 자기들만 특별히 뭔 영이 있다라고 말하는 자들, 그게 뭐냐? 그게 사단이에요. 그게. 그리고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보혜사인 척하면서 막 대단한 척하죠. 전부 다 돈을 노리는 다 거짓말쟁이들이에요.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다 거짓말쟁이에요. 왜? 예수가 다시 오면 천사장의 나팔과 호령소리로 이 모든 세계가 울리게 되어 있어요. 번개가 쳐서 모든 자들이 아는 것과 같이 전부 다 그분을 알게 되어 있어요. 믿는 자들은 그분한테 빨려 들어갈 것이요, 믿지 않는 자들은 두려움에 떠는 것이에요. 근데 그리스도가 여기 있고 저기 있다라고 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은가? 또 거기에 미혹돼서 가는 자들이 얼마나 많은가? 다 사기꾼들입니다. 근데 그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표적과 기사가 있어. 여러분 뭐가 사실 끌리는 게 있으니까 사람들이 가지 그냥 가는 것 같으세요? 끌리는 게 있는 게 가는 거예요. 표적과 기사가 있어요. 뭐 말씀도 막 대단한 것 같아. 근데 거짓말쟁이들이에요. 이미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딱 지칭하는 순간 다 사기꾼들이에요. 예수는 하늘에서 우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고 계시고 그분이 오는 그 순간 저분이 그분인가? 하는 그런 게 아니에요. 아, 어디에 뭐 되게 신령한 어디에 있다는데 그분이 그분인가? 여러분 사람들이 얼마나 우매한 줄 아세요? 여러분 축구선수 중에 정말 한 세대를 풍미한 축구선수가 있어요. 마라도나라는 아르헨티나 선수가 있는데 대단하죠, 이 양반이. 근데 죽었어요. 근데 그 사람을 살탈할 때 뭐라고 불렀냐면 축구의 신이라고 불렀어요. 그 사람을 자기의 하나님으로 믿는 사람이 몇만 명이에요. 진짜예요.
주일날 우린 예배 가죠. 그들은 마라도나를 모신 신 앞에 가요. 거기서 예배하고 또 열심히 놀다가 공 한번 차고, 그리고 그가 살았을 때 했던 얘기들, 또 그가 축구에 대해서 무슨 얘기 했던 것들, 그리고 그가 축구 영상 이런 것들을 계속 보는데 그냥 동호회로 모이는 게 아니라 진짜 그게 신이라니까요. 자기의 신. 자기들의 영혼을 맡긴 신이에요. 그게 마라도나가 진짜로 신이 되었어요. 아마 더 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도 있어요. 사람들은 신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사람들이 그렇게 우매한 거예요. 보세요. 우리가 사람들 가다가 큰 나무가 있으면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와가지고 거기다가 물 떠놓고 빕니다. 왜? 아, 좀 뭔가 웅장하거든. 어느 순간 그냥 지나가다가 웅장하네? 아, 바위 보면 막 바위가 너무 막 아주 기괴하고, 아, 대단하네? 오늘부터 여기는 내 신 하고 자기들 그냥 그다 비는 거예요. 마라도나가 어느 순간 내 신 하듯이 그게 자기들의 신이야. 인간이 그렇게 믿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신들이 다 그런 거예요. 오직 예수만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분만이 나의 구세주예요. 누가 나를 위하여 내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죽은 자가 있던가? 이만희가 나를 위하여 죽었던가? 정명석이가 나를 죽었던가? 근데 사람들이 그걸 따라다녀요. 그게 신이라고. 그러면서 막 사람들 교묘하게 속이죠. 예수의 영이 이 사람에게 와가지고 그런 거라고. 내 안에 예수의 영이 있어. 내 안에 성령이 계시잖아. 내 안에 계신 성령과 그 안에 계신 게 도대체 뭐가 다르냐 이거예요. 아, 그 예수님이 와 있다고. 예수님은 이 세상에 딱 오는 순간 조용히 오는 분이 아니에요. 모든 자들이 다 알게 되어 있어요. 세상 딱 끝납니다. 여러분, 오직 우리의 구세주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의 육신을 입고 오셨는가? 우리를 위하여 구세주 되어 주시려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리셔서 우리 죄를 사하시려고 그분 이 세상에 오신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여러분, 그분이 우리 가정의 주인이요, 내 삶의 주인이요, 우리 자녀들 대대이기까지 그분만을 섬기는 우리 복된 가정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